네, 2022 한국전기산업대전 발전산업전 7번째 참가기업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비에이에너지인데요. 담당자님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전관리 시스템 전문기업의 주식회사 비에이에너지의 양성혁 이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사님.
네. 예, 예.
자, 비에이에너지가 어떤 기업인지 너무 궁금한데 기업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희 주식회사 비에이에너지는 2014년도에 설립되었고요. 지금 8년차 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그리고 저희 비에이에너지는 에너지 분야의 그 소재와 ICT 기술 기반으로 하여서 안전관리 시스템을 ESS, 즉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에 적용하여서 ESS를 안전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안전관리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고 그러한 기술 개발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네, 기술이 개발될수록 또 안전에 굉장히 갈수록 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추세라서 반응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비에이에너지 이번에 출시한 제품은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예.
네.
제가 뭐 세 가지 정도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 뭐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보시게 되면 최근에 전기 차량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차 같은 경우 한꺼번에 그 전력을 충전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꽤 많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기에 전기를 충전할 수 있도록 하는 분야에 있어서 저희가 ESS를 접목을 하였고요.
네.
그래서 EVESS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제품은 저희가 기존의 그 LG 에너지 솔루션, LG화학과 함께 EVESS를 개발을 하여서 LG 오창공장에도 저희가 납품을 하였고, 제주도에도 규제자유 특구 지역인 제주도에도 납품을 하여서 현재 운용이 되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와 관련된 저희 ESS 카테고리가 저희가 이제 ESS 4.0이라고 이제 저희가 돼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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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SS 4.0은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러한 시스템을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너지 안전관리 시스템이 여기 보시게 되면 에너지 안전관리 모니터링, 그리고 통합안전관리 시스템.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전체에 ESS와 ESS와 관련된 전기차 충전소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EVESS가 함께 운용이 될 텐데, 그러한 시스템에 저희가 뭐 데이터 지능 분석, 데이터 예측, 데이터 시각화, 데이터 이상 감지를 함께 할 수 있는 통합 솔루션을 저희가 시스템을 확보하였고, 작년에 저희가 볼보 코리아에도 제품을 납품하였으며 작년에 Good Software, 즉 GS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오. 오. 네.
네.
통합 솔루션이기 때문에 이제 사용자들도 훨씬 편하게 또 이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비에이에너지의 좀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네. 아, 예. 일단 그러면 앞으로의 저희 비에이에너지의 계획은 일단 지금 최근에 배터리 공장에서 화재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또 어떤 이슈가 있냐면 1층에 내려가 보시면 이제 그 인터배터리 전시회에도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전기차가 많이 판매되고 나면 전기차를 사용하고 나서 전기차 내부의 배터리가 노후화가 됩니다.
네.
그럼 이 노후화가 되는 게 태양광 모듈도 폐태양광 모듈, 배터리도 폐태양광 배터리가 폐 배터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배터리를 운송을 하다가 혹은 또 보관하다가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배터리를 보관하고 운송할 수 있도록 하는 배터리 세이프티 박스라는 제품을 개발을 하여서 이 박스 안에 배터리를 넣어서 보관하거나 운송할 때 화재가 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도 제가 지금 개발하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여러 물류회사나 혹은 대기업에 이제 납품하기 위해서 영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EVESS의 제품인데, 최근에 EVESS 제품을 한전에서 바로 전기차로 충전하는 것이 아니라 배터리에 저장을 했다가 그리고 뭐 충전 피크가 생길 경우에나 혹은 한꺼번에 전기차의 충전이 될 때, 그럴 때 계통 보호를 위해서 저희가 EVB 플러그라는 그러한 시스템 integration 제품도 저희가 개발하여서 이번에 런칭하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디지털 전환 시대로 이제 바르게 변모할 수 있도록 안전을 지켜주는 또 우리 비에이에너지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